자전거 필수템 안전한 라이딩을 위한 경적벨 추천. TWOOC 자전거 전자 경적은 정말 뛰어난 제품이에요. 120데시벨의 시끄러운 경고음 덕분에 도로에서 사람들에게 확실히 주목받을 수 있어요. IPX4 방수 기능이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CR2032 배터리로 간편하게 교체할 수 있어요. 도로 및 산악 자전거 모두에 적합하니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고객들 사이에서도 경적 소리가 크고 명확해 안전성에 대한 만족도가 높았어요. 자전거를 즐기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TWOOC 자전거 경적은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충전식 배터리라서 관리도 편리하답니다. 100dB의 소리로 주변 사람들에게 확실히 경고할 수 있어 안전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어요. 또한 4가지 사운드 모드가 있어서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핸들바에 잘 어울려서 자전거의 멋을 더해줍니다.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라니 대만족입니다. 자전거 라이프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주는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자전거 전기 경적벨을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USB 충전식이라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고 120dB의 강력한 소리는 주변에 쉽게 인지될 정도로 시끄럽습니다. 사이클링할 때 안전성을 높여주는 도난 방지 기능도 마음에 듭니다. 설치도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자전거를 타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안전한 라이딩을 위해 이 경적벨 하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